너무 예쁘다. 이 케이스도 까르띠에는 되게 고급스럽고 다른 브랜드도 그렇지만 훨씬 더 견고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제가 원래 솔로를 사려고 했었는데 고민하는 사이에 단종이 된 거예요. 그냥 그렇게 잊고 지내다가 이번에 9월에 새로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달려가서 사왔습니다. 스트랩을 언제 어디서든 제 마음대로 교체할 수 있게 자세히 보시면 이쪽을 딸깍 해주시면 이게 분리가 돼요. 케이스 같은 게 있어요. 이거를 열면 너무 예뻐. 탱크 솔로와 다른 점이 뭐냐면 옆모습을 보시면 탱크 솔로는 되게 납작했어요. 플랫한 느낌이었다면 이건 약간 볼륨이 느껴지는 거. 옆모습을 보시면 두툼해졌어요. 여기 뒷부분이 살짝 튀어나왔거든요. 크라운 부분이 더 뾰족합니다. 원래 솔로는 더 납작했어요. 한 요 정도? 그리고 버클이 좀 아쉬운 게 D버클이 아니에요. 탱버클이라고 해서 이렇게 끼워서 사용해야 되는 건데 이게 가죽 손상이 좀 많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이거는 교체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 머스트 제품은 엑스라지만 D버클이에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다 D버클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small 사이즈를 샀고요. 제가 손목이 좀 얇은 편이어가지고 이 사이즈가 딱 어울릴 것 같아서 착용을 해봤는데 지금 새 상품이라 굉장히 빳빳한 상태여가지고 이렇게 앞 윗부분이 여유가 생겨요. 이거는 차차 나아지겠죠. 그리고 박스는 올려보면 여기 앞에가 움푹 파여 있거든요. 여기가 앞쪽이래요. 이걸 뒤로 해서 여기에 넣을 경우 나중에 빠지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심히 항상 앞뒤를 체크해가면서 챙겨주신 거는 요거 여행용 파우치인데 시계를 넣고 다닐 수 있는, 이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부드럽고 이렇게 다양한 액세서리를 같이 파우치에 넣어서 보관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수납 공간도 있고 너무 예쁩니다. 똑딱이 초콜릿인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예뻐요. 이거 어떻게 먹지? 이따 오빠랑 함께 먹어야겠어요. 하나씩. <laughs>